네. 안녕하세요. 세바시 대학 일기 수료생 최명의입니다. 네. 월요일이 싫은 직장인이 꿈인 사람이 있을까요? 없겠죠. 네. <laughs> 제가 커리어 코치로 일을 하면서 10년 동안 2만 명이 넘는 굉장히 많은 분들을 만났는데요. 그런 걸 꿈으로 가지고 계신 분은 없었습니다. 네. <laughs> 모두가 일을 통해서 멋지게 성장하고 싶어하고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어 하죠. 네. 그런데 막상 취업을 하고 일을 구하고 나면 그런 동기를 잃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봅니다. 저도 아주 작은 직원 수가 10명이 안 되는 작은 교육기업에서 일을 했었는데요. 그때 제 하루는 새벽에 집을 나서서 자정이 다 되어서 퇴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은 다른 지역으로 또 강의를 가기 위해서 새벽에 일어나는 그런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제가 진정으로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몸이 힘들었지만 마음은 굉장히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즐거움이 오래 가지 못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느 순간 저도 이제 월요일이 두려운 그런 직장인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분명히 어려운 일들을 배우고 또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졌는데도 저는 왜 행복하지 않았을까요? 네. 오랜 고민 끝에 저는 제 배움과 성장의 동기가 외부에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인정받는 거, 그리고 남들에게 멋지게 보이는 것이 제가 원하는 것이라고 믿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이게 진짜 내가 원하는 일일까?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 이런 질문을 깊이 있게 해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커리어 코치로 일을 하면서 취업 자체가 목표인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봅니다. 입시 제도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으니까 취업도 입시처럼 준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번듯한 직장에 들어가는 거, 그리고 부모님이 원하는 거, 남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직장을 얻는 거, 이런 것을 목표로 정하고 직무 분석도 하고요. 기업 분석도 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자기 분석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드뭅니다. 왜냐하면 그건 너무 어렵거든요. 그런데 저는 어려운 일은 어려운 만큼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정으로 성장하고 싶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자기 스스로에게 관심을 가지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모든 걸 다 아는 거는 사실 평생의 숙제라고 할 만큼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하지만 적어도 나는 이럴 때 좀 즐겁고 행복한 사람인 것 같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정도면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제가 일을 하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들을 모두 다 적어보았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 때문에 제가 행복감을 느꼈는지 그런 것들도 다 적어봤는데요. 신기하게도 성취감 그리고 영향력, 이런 단어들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타인으로부터 제가 인정을 받았는가 이런 것보다는 내가 정말로 만족했는가, 그리고 성취감을 느끼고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발휘했는가, 이런 거에 더 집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굉장히 행복하게 일을 하는 커리어 코치가 되었습니다. 네. 평생 직장은 사라지고 오로지 자기다움만이 성공의 열쇠가 되는 요즘 같은 시대에 오늘부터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도 어떨 때 가장 행복하신지 한번 기록해 보시면 어떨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